이 책은 제일 유명한 얘기로는 읽는 본인의 나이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대요. 저도 이걸 대학 때 사자마자 읽었을 때랑 한 10년 전쯤 한 번 더 다시 읽었는데 그때 느낌이 달랐거든요.
연금술사라는 책인데요. 너무 재밌게 읽었고 또 안에 있는 내용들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
김이나 작가의 보통의 언어들이란 책입니다. 힘들 때 위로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생각 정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. 그래서 아몬드와 함께 이 책도 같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연을 쫓는 아이이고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책이니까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읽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빅픽처라는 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수년 전에 제가 아끼는 친구에게 받았던 책인데 제가 아끼는 여러분들께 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릴리 프랭키의 도쿄타워라는 책입니다. 마음이 따뜻해지는, 그리고 가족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좋은 작품인 것 같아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네요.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오늘 밤은 굶고 자야지라는 에세이 책입니다. 좀 가볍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니까 재밌게 한번 <laughs> 읽어봐 주시면 오늘 밤 굶고 자야지라는 다짐 한 번 더 하실 수 있지 않을까.
제목은 작은 별이지만 빛나고 있어. 여러분 스스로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도 빛나고 있고 빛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가르쳐주시는 책이기 때문에
서른이면 어른이 될 줄 알았다라는 책입니다. 누구나 서른이 된다라는 거, 앞자리가 3이 바뀐다는 거에서 부담감을 느끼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에 대한 부담감을 좀 떨쳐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입니다.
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를 믿으시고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기적을 한번 꿈꿔보아요.
광주의 민주항쟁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읽은 책인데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가슴이 너무 뭉클하고 여러분들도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준비했습니다.
사랑에는 여러 형식이 있겠지만 이 책에 나온 형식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랑의 형식이 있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이 책은 실제 수의사가 길고양이들을 좀 걷어서 이렇게 키우는 그런 내용의 책이에요. 제 개인적으로 제가 집사라서 집사님들한테 이 책이 좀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한번 이 책을 준비해 봤어요.
정지용 시집입니다. 거의 한 5, 6년 이상 제가 여행 다닐 때마다 갖고 다녔던 책인데요. 항상 친구처럼 옆에 있었던 책입니다.
정세랑 작가님의 피프티 피플이라는 책을 준비했는데 우선 표지가 예쁘고요. <laughs> 저희 작품과 묘하게 닮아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고요.
나태주 시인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. 굉장히 따뜻하고 감성적이고 순수하고 또 몽글몽글하고 또 상상할 수 있고 추억에 젖을 수 있고.
예전에 제가 선물 받았던 책인데 이 책을 읽고 되게 많이 치유됐어요. 그래서 이 치유된 걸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리고 싶어서 나를 돌보지 않는 나에게 라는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.
눈먼 자들의 도시라는 책이에요. 삶의 의미가 뭔지, 그리고 우리 주변에 돌아봤을 때 느껴지는 어떤 그런 시선들이 어떤 시선들이 있는지 뭐 여러 가지를 관조하면서 관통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추천해드릴게요. 눈먼 자들의 도시 재밌습니다.